자, 엠씨 넌 나가라. 타임지 니네나 써라. <laughs> 장난똥 때리나. 아, 뭐 하여튼 별로입니다. 네. <laughs> 오늘 첫 번째는요, 카메라 소식들로 준비를 했어요. 이 카메라 소식 정보를 딱히 다른 데서 해주는 데가 없더라고. 그래서 카메라 소식을 좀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 카메라 소식 잘 아세요?
저는 을지로에서 일했기 때문에
네, 을지로에서 충무로에서 일하시기 때문에 잘 아시죠?
진짜 하나도 몰라요.
뭘 몰라? <laughs>
저는 얘기할 수 없어요. <laughs>
아, 얘기를 못하는 거죠. 모르는 게 아니라?
저는 모릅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들어갈게요. 시그마에서 칠공이백 디지디엔 오에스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소니랑 파나소닉 마운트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거 원래 이거 칠공이백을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시그마에서도 굉장히 열을 내서 만들어낸 것 같아요. 맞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출시한 거 보니까 나쁘지 않아. 빌드 퀄리티가 괜찮아. 스펙도 굉장히 좋고 애초에 스포츠 라인이기 때문에 에이에프도 빠르게 출시를 했습니다. 당연히 이너 줌이죠. 요즘 이제 캐논이나 소니 같은 경우는 경량화를 위해서 이너 줌이 아니거든요. 네, 다 코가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코가 안 나와요. 근데 좀 문제가 좀 있어요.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요, 여러분. 이백오십육만 원입니다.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laughs> 내 말을 못해.
이게 이백오십육만 원만 딱 떼놓고 보면은 어 괜찮은 데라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소니 지엠투랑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아,
이게 소니를 쓰시는 분들이 더 많으니까 이제 소니 마운트가 제일 많이 팔리겠죠. 근데 지엠투랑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그에 비해서 가격 메리트가 좀 적은 편으로 나왔어요, 이번에 시그마 칠공이백이. 게다가 좀 더 가벼워요. tripod이랑 후드까지 다 끼워도 일 점 이 킬로그램거든요. 근데 문제가 있죠. 미국에서 천오백 달러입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 돈은 얼마냐? 자, 백구십오만 사천 원. 우리나라에선 이백오십육만 원이고 미국에서 백구십오만 원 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비싸요. 왜 그러냐면 이게 우리나라 정책이 미국 달러를 따라갈 때도 있고 엔화 정책을 따라갈 때가 있어요. 유통사에서 그렇게 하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일본 찾아봤지. 키타무라 카메라에 검색을 해봤거든. 이십일만 칠천팔백 엔이에요. 그럼 얼마냐? 환율이 좀 올랐거든요. 팔백오십 원대가 아니에요. 이제 구백오십 원이란 말이에요.
아, 구백 원 됐네요.
그래도 이백만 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일본 가서 사서 관세 그 tax free 해가지고 가져오는 게 쌀 수도 있어요.
많이 해봐서.
<laughs> 아, 선택지 줌 하나 생겼죠. 근데 줌링이 왜 여기 있냐? 아, 솔직히 이거, 이건
아,
아,
이해되거든? 왜냐면 시그마가 다 이래요. 원래는 반대긴 하잖아요. 줌링이 뒤에 있고 줌링이 앞에 있어야 정상이잖아요.
네.
왜냐면 니콘이나 캐논이나 다 그렇게 하니까.
네. 맞아요.
근데 시그마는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후드랑 줌링이 왜 겹치냐?
어?
<laughs> 아, 여기 겹쳐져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 인식을 하게 해주는 거죠. 어, 야, 너 후드 아직 안, 안 가르쳤어.
아, 끼, 끼워져 있죠. 그래서 제가 이걸 써봤거든요. 줌링 돌리려니까 후드 걸리더라고.
그래서 조금 사용하는데 좀 불편했다. 그래도 나왔습니다. 홍보 나온 게 중요하잖아요, 맞죠?
일단 나온 게 중요하죠.
음, 그렇죠.
자, 그리고 캐논 렌즈 삼 종 출시했습니다. 최근에 같이 갔잖아요. 딱 이 멤버네.
네, 맞아요.
맞네요.
자, 첫 번째가 야, 이사, 이사백오 에프 이 점 팔.
와,
야,
박수 날립니다.
이거는
진짜 미친 렌즈가 나왔습니다. 저 실제로 봤거든요. 장난 아니더라고요. 사백이십구만 원이고 게다가 파워 줌이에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은 줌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타사에 아예 없어요.
그쵸.
소니로 치면 일팔백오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crop body고
아, 크롭 렌즈죠.
크로피.
에프 사잖아요. 근데 이거는 추가로 사야 돼요. 초점 맞출 때 소음도 없고요. 줌할 때 무게 중심 이동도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은근 캐논이 무게가 무거운데 그립감이 좋거든요.
맞아요.
아, 이건 인정.
인정하죠.
네,
네, 이건 진짜 인정이에요.
그거는 소니랑 니콘은 그렇지 않단 말이야.
맞아.
무겁잖아요, 걔는. 캐논이 공갈빵이야. 동의하시나요?
이렇게 들면 무겁거든요. 이렇게 들면 가벼워요.
맞아. 지면 가벼워.
네,
맞아.
이게 좀 이상해.
<laughs>
그리고 무게중심 자체가 다 뒤에 있어요, 이 렌즈가. 그리고 손떨림 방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게 미러리스 이사칠공 시리즈 중에서도 없거든요. 얘만 있어요.
음, 없네.
니콘도 없어졌고, 원래 있었거든요. 니콘 F 마운트에는 브이알이 있었어요.
맞아요.
근데 Z로 넘어오면서 빠졌고 조리개 링도 달렸어요, 이제.
음,
맞아요. 이건 진짜
역시 렌즈가 커지니까 다 링에 때려박는 거 봐.
<laughs> 길어져가지고 넣을 공간이 생겼나봐.
<laughs> 네. 네.
그리고 parfocal 탑재됐어요. 시그마가 안 해주는 거잖아요.
와, 저게 돼?
아,
줌을 하더라도 초점이 무조건 유지, 유지되도록 parfocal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능을 다 때려박아서 사백이십구만 원이다. 이 정도면은 솔직히 저렴하다 생각합니다.
네. 이것저것 다 맞출 바에는 이거 하나로만 딱 하나면 된다.
동탄아 물어.
네, 하나 사라.
예, 하나 사라.
왜냐면 이사칠공 에프 이 점 팔이 삼백만 원 정도 하잖아요, 다들.
그쵸.
거기서 백만 원만 더 하면은 삼십오 밀리미터 더 쓸 수 있고 오만 기능 다 들어가 있다.
예.
그래서 일 점 삼삼 킬로그램고 삼각대 마운트를 끼우면 일 점 사삼 킬로그램. 그래서 캐논이 점점 미친 렌즈를 만들고 있죠. 이상합니다. 소니 같은 경우에 좀 경량화에 초점 맞춰주고 있고, 캐논은 꿈의 렌즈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캐논이 그 시네마 라인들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 시네마 라인 씨칠십 이런 친구들도 이번에 새로 출시할 거잖아요. 걔네들이 다 알에프로 가고 있거든요. 걔네들 용인 것 같아요.
아, 이게 나올 때가 되긴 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렌즈가 이백, 팔백.
야, 저거. <laughs>
이거는 제 기억 속에 맞는지 모르겠는데 가벼웠거든요.
맞아요.
왜 가볍지 했는데 가벼웠어요.
화각이 미친 렌즈라고 얘기하냐면 보통 이백, 육백이에요. 시그마도 뭐 육공, 육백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건 이백,
네.
맞아요.
팔백이에요. 가격이 무난합니다. 이백팔십만 원 정도면 가격대가 무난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무게도 이 점 영오 킬로그램으로 아주 무겁진 않았어요.
맞아요.
스펙 대비해선 가벼운 편이죠?
진짜 가벼운 거죠.
네, 그리고 손떨림 방지 들어있고요. 초음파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쓸만했고, 아쉬운 거는 조리개가 조금 높다. 육 점 삼부터 구까지다. 이게 왜냐면 보통 이백, 육백이 다 오 점 삼에서 막 육 점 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에 비해서 좀, 좀 어둡다. 근데 이게 L 렌즈가 아니에요.
아,
아, 그래요?
L이 없죠, 여기. 그리고 빨간색 링이 없잖아요.
아, 그렇네.
아,
L 렌즈가 아니에요.
나 백통이라서 당연히 엘인 줄.
예, 예.
그래서 L 렌즈가 아닌 유일한 백통 렌즈예요, 얘가. 그래서 중급기입니다. 그래서 중간급 렌즈 드디어 내주기 시작했습니다.
중간급 이백칠십만 원.
중간급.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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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왜 이제 나왔지?
아,
천일팔 나왔고요. crop body가 일 년밖에 안 됐대요. 무게가 백오십 그램밖에 안 해요. 이백사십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가벼워졌고요. 근데 알텐이랑 조합하면은 오백칠십육 그램밖에 안 해요. 그래서 브이로그 세팅을 할 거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기능 왜인지 이해가 안 됨. 십 밀리미터에서 영 점 오 배 접사가 돼요. 근데 이게 또 에이에프에서 또 안 돼요.
네?
엠에프씨에는 가능.
아,
에이에프도 영 점 이오 배로 줄어요. 그리고 focus breathing도 됩니다. 네.
가격 보니까 사, 사 오십만 원 한 것 같아.
그게 좀 비싸요.
아,
사십칠만 구천 원이에요. 전작에 비해 한 십만 원 올랐죠. 소니 천십팔 같은 소니 crop body에는 광각 렌즈가 무조건 비싸거든. 최소 팔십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런 것보다 싼데 니콘 일이이팔이랑 가격이 비슷해요.
오,
근데 조리개가 조금 더 어둡다. 네, 일단 내준 걸 감사합니다.
<laughs> 맞지.
그리고 니콘이랑 캐논은 정품 등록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소니만 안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에이스 프로 출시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다른 영상 보셔서 아, 아시나요? 몰랐죠?
인스타 삼, 네.
네, 몰랐어요.
자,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나왔습니다. 에이스 프로 저 가지고 있고요. 얘예요, 에이스 프로. 왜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이 뒤집히는 액션캠은 좀 처음 보거든요. 네, 새로운 폼 팩터로 나왔던 에이스 프로가 출시를 했습니다. 써보고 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애초에 얘의 경쟁 제품이에요. 액션포의 경쟁 제품이고 센서가 똑같습니다. 일 점 삼분의 일. 그래서 굉장히 커요. 재밌죠? <laughs> 라이카 렌즈예요. 라이카 좋아하시죠?
그럼요.
그리고 얘네가 에이아이 접목을 했어요. 최초로.
오,
그래서 에이아이가 동영상에 이펙트 입혀주는 기능이 생겼어요. 보이세요?
와,
오,
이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티티 아티산 여러분들 아세요?
아,
라이카 쓰시는 분들은 티티 아티산 아시, 아실 거고 후지필름 쓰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요즘은 에이에프 렌즈를 마-, 출시하고 있어요. 알고 계셨나요?
몰랐어요.
네, 수동 렌즈만 많이 만드는 곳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에이에프를 출시, 출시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는 이십칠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을 출시를 했고 얼마 전에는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을 출시했어요. 에이에프가 되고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십일만 구천 원에 팔고 있어요. 야, 너무 저렴하지 않나. 그래서 니콘이랑 소니, 후지 전부 다 있어요. 제가 옛날엔 티티 아티산 렌즈 많이 썼거든요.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지금 가지고 계시죠?
네.
성능이 좋았어요. 성능이 나쁘진 않거든요. 저렴하게 쓰기엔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에이에스는 모르겠습니다. 중국산 특이잖아요. 용누어에서 캐논 알에프 mount 팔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투 에이에프를 출시했어요. 그래서 캐논 알에프 mount가 서드 파티가 없다고 하잖아요.
알에프 마운트요? 네.
사실 있거든요.
몰랐어요.
전혀 몰랐는데?
네.
좀 됐어요, 나온지. 이게 투거든요.
어,
원이 있어요. 원래 메이케라는 브랜드에서도 나왔거든요, 팔십오 밀리미터가.
네네.
네.
근데 둘 다 공통점이 중국산입니다. 특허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는. 뭔 말인지 알죠?
아니, 알죠.
그쵸, 그쵸, 그쵸.
아니, 자유로운 게 합법적인 게 아니잖아.
그,
<laughs>
근데 가격이 이십만 원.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대입니다. 자, 중국은 저작권으로부터 자유롭죠. 중국 법원이 저작권 인정을 안 해주니까요. 필요하시면 뭐 구매하셔도 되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런 건 좀 비추합니다. 왠지는 아시죠? 예.
예.
자, 그리고 파나소닉이 지백디를 발표했어요.
네? 언제요?
저번 주에요.
저번 주에요?
네.
아무도 모를 거예요.
네.
네, 지 백 다음 세대고요. 작은 마, 마이크로 포서드 카메라 라인이고 성능이 똑같은데 뷰파인더가 좋아지고 유에스비-C가 들어갔어요.
음.
제 생각에는 국내 출시는 안 할 것 같아요.
애초에 지백이란 모델 자체도 <laughs> 이제 어렴풋이 이제 근데 실제로 쓰시는 분 한 분도 못 봤어요.
저도 리뷰를 하긴 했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지백이. 근데 좀 단점이 좀 많았거든요.
오.
네, 그대로 계승했습니다. 바뀐 게 없거든. 비싼 차가 없고요.
어? 뭐예요?
어, 왜 없어요?
왜 없어요? 저도님 엘에스백 마크 쓰리를 그거 나오면 참 좋을 텐데요.
안 나오잖아요. 계획이 없대요. 물어보니까 모른대요.
음? 모르겠네요.
자기는 알 수가 없대요.
아, 그래요?
왜냐면
똑같.
저 그 대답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아 왜냐면 코리아가 붙은 거잖아요.
네.
그럼 지사죠? 본사 방, 방침을 알 수가 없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물어봐도 몰라요, 실제로. 지백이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금하고 찾는다면은 그대로 집에, 집에 사도 무방한데요. 그리고 인스탁스 팔 국내 출시했습니다. 일본에 먼저 출시를 하고 보통 이제 한국에 몇 달 뒤에 출시되거든요. 네, 초소형 토이 카메라고요. 아, 너무 귀엽죠.
야, 네?
무려 플래시도 있고 마이크로 에스디 단자가 있습니다.
아, 정말.
찍으면 소리가 나요. 찰칵 이렇게. 전원 버튼도 있고, 이게 인스탁스에서 만든, 만드는 거기 때문에 퀄리티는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영상도 막 있어요. 막 어플 연동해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사진이 찍혀요. 아우, 귀엽다, 맞죠? 자, 엄청 귀여운 카메라예요. 자, 이거 얼마냐? 는 좀 이따 얘기 드리고요.
와.
네, 당연히 기존 제품들이랑 호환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찍어서 마이크로 에스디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 어플로 연동을 하거나 아니면 찍으면 이 인스탁스 링크라는 카메라들이 있어요. 이런 카메라들로 인쇄를 바로 할 수 있어요. 탁 찍고 버튼 누르면 인쇄가 바로 돼요.
<laughs> 잠깐만요.
자, 이 제품이 진짜 웃긴 게 뭐냐면 타임지 선정 이공이삼 최고의 발명품 스페셜 멘션에 선정됐습니다.
아니,
왜 됐을까요? 모릅니다. 타임지도 갔네, 갔어? <laughs>
<laughs> 왜 보내버려. <laughs>
자, 타임지에서 뭐라고 했냐면 스마트폰으로 찍는 거는 너무 보편적이라 지루하다. 좀 더 촉각적인 경험을 찾는다면 후지필름 팔이 좋다. 이 정도 멘트만 있더라고. 근데 스페셜 멘션에 제품이 한 오십 개 있더라고. 하여튼 그 중에 하나입니다.
아,
자, 이게 얼마냐? 자, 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되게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가격이네요.
비싸죠, 그냥.
비싸죠?
비싼가요?
비싸죠. 쿠팡에서 라라 카메라 치면 이만 원 하잖아요. 자, 엠씨 넌 나가라. <laughs> 이팡 타임지 니네나 써라. <laughs> 일본에서는 십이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전통 폴라로이드가 보통 십이만 원대거든요.
음.
이런 인스탁스 미니 십이가.
아,
그럼 그거 사지라고 생각해요. <laughs> 뚱이에요. 장난똥 때리나. 라이카 엠십일 피 출시했습니다. 좀 최근에 출시한 거죠. 한 달 전에 출시했으니까.
업그레이드의 대명사.
네. 근데 엠십일이랑 달라요. 실버가 달라요. 엠십일 실버는 현대적인 실버고 엠십일 피는 엠쓰리처럼 스틸 실버예요.
음.
야,
옛날 필름 카메라처럼 나왔어요. 스틸 실버. 질감이 달라요.
아,
뭔지 이해되시죠? 실버가 엄청 이쁘게 나왔어요. 엠십일 피가. 가격도 생각보다 인상폭이 적어요. <laughs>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랐어요. 엠십일을 팔고 사고 싶더라고. 왜냐면 실버가 스틸이잖아.
오.
다르잖아. 내가 항상 얘기한 게 있잖아. 외관도 성능이다. 맞잖아요.
근데 성능이 이렇게 좋아졌는데 오십만 원밖에 안 올라갔다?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면은
이게 말을 어떻게 하느냐, 생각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인드가 다른 거죠. 우리가 다이어트를 왜 해? 성능 업그레이드라니까? 내 외관 성능 업그레이드잖아. 우리가 머리 왜 꾸며? 머리 왜 꾸미고 왜 옷 이쁜 거 입으려고 해? 성능 업그레이드잖아요. 성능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기능이 추가된 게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두 개가 있어요. 엠십일이랑 똑같은데 사진에 사인을 할 수 있어요. 아, 너무 재밌는 카메라다. 자, 이건 내가 찍었다 해서 인증 마크를 찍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콘텐츠 자격 증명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에이아이 시대에는 너무 생성형 에이아이가 많으니까 이거를 실제로 찍은지 안 찍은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시, 현실을 찍었다고 사진을 찍으면 백데이터에 들어가는 그게 들어가 있어요.
되게 좋은 기능이네요. <laughs> 좋은 기능.
자, 내장 메모리가 엠십일이 육십사 기가였거든요. 이제 이백오십육 기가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에스디카드 안 넣어도 돼요. 찍으면서 바로 뽑으면 돼요. 다음이 하만에서 이제 컬러 필름을 출시했어요.
야.
자, 이제 피닉스 이백, 네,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정판 필름이라고 하거든요.
네.
아직도 필름이 신제품이 있어요. 제가 출시를 테스트도 했어요. 같이 했죠?
네, 같이 했어요.
네, 같이 했습니다. 이거 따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그
그래서 이것도 하만의 테스트 필름이고요. 썰을 좀 얘기해야 되나 이거 지금?
상관없지 않을까요?
아, 뭐 하여튼 별로입니다.
네, 맞아요.
네. 다 <laughs>
이렇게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우쭈쭈를 해줘야 돼요.
그렇죠. 애초에 새로운 필름이 나온 게 너무 좋잖아.
맞아요. 맞아요.
로스트 테크놀로지인데 이거 그런 거잖아. 에이, 그렇죠.
언제까지 울맹만 쓸 거예요. 네, 이런 이게 잘 팔려야 그 다음도 있고 되는
울트라맥스 언제까지 쓸 거야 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맞아, 맞아.
사줘야 돼요 우리가.
맞아요.
자, 그리고 보이그랜드에서 이십팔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오 브이엠 마운트가 나왔어요. 아무도 모를 거예요. 왜냐면 어제 나왔거든요.
아,
어제 코시나 유튜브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십팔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오 브이엠 마운트가 나왔습니다. 빠른 렌즈를 만들어준 거죠. 에프 일 점 오라고. 근데 이게 생각해보세요. 이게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십팔 룩스가 얼마냐?
천만 원.
자, 그에 비해서 싸겠죠?
훨씬 싸겠죠.
네, 필요하시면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이츠 렌즈랩에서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이를 복각했습니다. 진짜 아무도 모르는 계열이라 마지막에 얘기를 하는데 그게 뭔데 싶더가긴 하죠.
예. 되게 알려줘. 네.
이게 라이카에서 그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이 일 세대라고 천구백오십 년쯤에 나온 렌즈가 있어요. 그 렌즈를 외관을 복각해서 만드는 이제 복각 전문 브랜드가 라이츠 렌즈랩이 있거든요. 중국에서 여직원들 고용해가지고 렌즈 깎아서 만드는 곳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어,
직원이 몇 명 없어요. 수작업을 하고 있대요.
아, 그거 수작업이에요?
네, 렌즈 보통 수작업이거든요. 광학계에서 기기들은 수작업으로 해가지고 먼지가 많아요, 렌즈 안에. 하여튼 이거를 복각을 해서, 해서 나오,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외관만 복각했어요.
아이고.
아,
외관만.
<laughs>
실제 내부는 이제 스피드 판크로라고 해서 옛날에 천구백사십 년도에 그 흑백 영화를 찍던 렌즈를 복각한 게 스피드 판크로거든요. 근데 이거를 복각한 게 이미 있어요.
저,
이미 있는 데다가 외관만 리지드로 바꿔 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소식인데요. 폴라로이드 아이 투 국내 출시했습니다.
아, 드디어 이게 다 만질 수 있는 수동 모드가 되는?
지금 기억하세요? 네, 올해 중순에 출시했다고 해외에서 막 해가지고 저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안 샀거든요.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부 다 수동이 되고 최고급 폴라로이드예요. 무려 기존 폴라로이드 가격대인 열 배인 이제 백구만 원에 출시했습니다. 백구만 원. 이제 렌즈가 유리고 수동으로 다 할 수 있고 이제 씨 타입으로 충전이 되고요.
와, 드디어.
동족이 연결이 되고 코팅도 잘 돼 있고 상가제도 끼울 수 있어요. 와, 대박이죠. 라고 해도 백구만 원이면 캐논 알텐 살 수 있지 않나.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사진 한 장에 이천팔백오십팔 원입니다. 안 팔려서 가격대가 딱 떨어졌나 봐요. 원래 이만 칠천 원이었거든요.
어, 맞아요.
떨어졌어요. 그래서 살만해요. 그래서 한 장에 이천팔백 원 정도면 어 살만한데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쓸 수 있겠죠.
그렇죠.
보통 이제 중량 육 곱하기 육 슬라이드 한 장이 이천팔백 원이거든요. 그거랑 비슷해요. 근데 이거 사진 사이즈가 칠십구 곱하기 칠십구예요. 거의 대형, 거의 대형이에요.
아, 많이 크네요.
팔 곱하기 팔이거든요.
그러면은 진짜 살만한 겁니다, 그럼.
근데 필름 퀄리티가 구려요.
아, 그 렌즈랑 상관없이.
네, 필름이 구려요. 그래서 결과물 보면은
아,
자, 남자 김경민님, 그냥 사지 말라는 거죠? 아니, 필요하시면 사시라고요. 이게 국내에 정식 출시했습니다. 원래는 해외 직구해가지고 관세를 물었어야 되는데 이제 안 해도 돼요. 이거 어제까지는 이거 필름 두 개를 공짜 줬어요. 오늘부터 안 줘요. 이벤트 했거든요. 출시 이벤트 했거든요.
아,
끝났어요. 이런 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공이삼 카메라 소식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번에는 루머는 아예 안 들고 왔어요. 그리고 들고 올까 말까 하다가 이거, 이거만으로 많더라고. 진짜 웃긴 루머 있던데? 캐논 이브이에프 뷰파인더 있잖아요.
네.
네.
특허를 이번에 출시를 했거든요. 특허 그 꺾이는 거 출시했어요.
어?
위로 꺾이는 거, 뷰파인더 꺾이는 거.
엑사. <laughs>